예, 이어지는 어, 두 번째 묵상의 내용은요. 예, 앞에 영상에서 얘기했던 전체적인 흐름이 사실은 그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오늘도 예외 없이 그 흐름에서 벗어난 구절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구절을 가지고 제가 오늘 어, 하늘의 음성을 들었던 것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구절은 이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두 구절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뭐냐면 여호와의 이름도 그리고 부자의 재물도 견고한 망대요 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 이상하게 들리시지 않나요? 왜냐하면 잠언의 혹은 성경의 대단한 전체적인 맥락 중에 하나가 하나님하고 재물, 이게 재물을 의지하는 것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대조되잖아요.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하나님과 재물이 둘 다 견고한 피난처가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요즘 아이들 말처럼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이게 눈에 띄어서 천천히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어, 실제 삶에서 아, 그렇다는 게 느, 느껴지더라고요. 재물이 견고한 피난처처럼 느껴질 때가 있구나. 그죠? 예를 들자면 어, 갑자기 돈이 없다가 통장에 기대하지 않았던 재난지원금이 direct deposit으로 탁 꽂힌 거예요. 어, 통장 열어봤더니 몇천 불이 탁 들어온 거죠. 그런데 어, 뭐 유틸리티 빌이나 렌트 빌을 내야 되는 월초가 됐는데 돈이 막 간당간당한 두 상황을 비교해 봤을 때 제 태도가 백팔십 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재물이 든든한 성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 그거를 인정하고서 잠언을 다시 보니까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아, 겉으로 볼 때는 재물도 하나님의 이름도 든든한 성이다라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같은 요리가 밥상에 두 개가 올라온 것처럼 보이는데 이 두 요리가 사실 꼼꼼히 다시 읽어보니까 아, 다른 요리인 거예요.
밥상에 다른 두 가지 요리가 비교되게 올라왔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게 뭔지 자세히 조금 살펴보면 어, 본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은 달려와서 숨는 의인에게 안전함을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에게 재물은요, 높은 성벽같이 여겨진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것 때문에 안전함을, 안전함의 혜택을 얻는 것과 아, 저기 가면 안전할 거야, 혹은 안전해야만 해 라고 생각하는 것 사이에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아, 지금 잠언이 다른 요리를 던지고서 비교하는구나. 둘 다 라면 같은데 사실은 비교할 수 없는 라면인 거죠. 둘 다 육개장인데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래 놓고 보니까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재물보다 안전한 것을 실제로 얻고 있는가? 하나님의 이름이 나한테 실제적으로 안전함을 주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서 다시 보니까 어떤 게 눈에 들어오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고 의인이 거기로 달려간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의인이 거기로 달려간다. 뭘 발견하냐면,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게 재물보다 훨씬 더 탁월하고 안정적이고 든든하다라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 제, 저에게 다가온 건 그거 못지않게 그 안정적이고 든든한 그것을 내가 실제로 누리느냐 아니냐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부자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재물이 나를 지켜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의인은 달려가서 그 성에 들어가서 안전한 것을 경험하는 거죠. 그냥 그렇게 여기는 것 혹은 그랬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안전이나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믿고 행동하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 축복을 언제 경험하냐면, 도저히 이제 내가 감당할 수 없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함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달려가게 될 때에 경험하죠. 그렇죠? 우리의 기도가 간절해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죠.
조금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보면 나의 삶의 구석구석 구체적인 일들에 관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체적으로 도우실 거라는 것을 믿고 구체적으로 그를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그 기도를 믿고 행할 때에야만, 그런 삶을 살 때에야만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경험이라는 것은 머릿속에서가 아니라 나의 몸과 삶에서 내 것이 돼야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요즘에 특별히 이제 칠월 달에 우리 교회 식구들과 야고보서를 가지고 아침마다 새벽 기도를 좀 다시 해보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계속 기도가 뭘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이 저한테 쿵 주는 거예요. 기도라는 건 어떻게 할까, 뭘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지금부터 하나씩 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저한테 차려주신 밥상의 의미를 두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하나는 그러니까 닥치고 기도를 하자. 두 번째, 기도했으면 믿고 열심히 살자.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음, 생각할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예, 생각하지 말고 닥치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했으면 믿고 열심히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